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어느 한 사람의 인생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중학교에 입학했을 때에 너무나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중학교에 입학한 일 학년 때부터 가정교사로 이 집 저 집을 전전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평소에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교 입학 시험에 실패합니다. 좌절에 빠집니다. 크게 낙심하고 있었을 때에 그렇게 어려웠던 자기 집마저도 가세가 완전히 기울어져서 그 어린 나이에 자기 집안의 모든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부담이 크고 또 너무나 살아나기가 힘이 들어서 이 사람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내 인생은 미래가 없다. 그리고 나는 세상에서 쓸모없는 인생이다. 좌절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영어 성경 공부 모임에 참석하자고 권유합니다.
처음에는 귀담아 듣지 않다가 이 영어 공부를 하면 내 인생 이제 마지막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으로 영어 공부를 위해서 영어 성경 공부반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는 복음을 전하지요. 그리고 예수를 전합니다. 예수를 배운단 말이에요. 그 사람은 그 영어 성경 공부반에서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그는 나중에 사백 명이나 회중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자기가 만난 예수를 간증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간증이 끝나니까 많은 사람이 여기저기서 말하는 거예요. 형제의 간증을 듣고 우리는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형제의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형제를 너무 귀하게 쓰실 것 같은데 왜 전도자로 헌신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그 말에 자기 마음에서 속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감동을 이제는 자기가 느끼는 거예요. 그래, 나는 쓸모없는 인생, 나는 희망이 없는 인생이었는데 내가 예수 만나서 내가 예수님께 쓸모있는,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나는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삶은 원래 어둡고 칙칙하고 미래가 보이지 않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삶에 빛이 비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가 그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찬송을 부르는데 찬송이 그의 간증이 됐습니다. 그가 은혜 받고 늘 불렀던 찬송가의 가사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 인생의 미래를 만날 수 있네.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모든 공포가 사라졌네. 그분이 내 인생의 미래를 붙들고 있네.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 인생의 미래는 가치가 있네. 그 뒤로 이 사람은 한국 교회와 세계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목회자가 됐고 크게 쓰임받았습니다. 지금도 은퇴한 이후에 지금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쓸모없던 인생, 희망 없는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희망이 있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찬송하리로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찬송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답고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의 입에서 찬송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왜 찬송하리로다 외치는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자고 바울이 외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끊임없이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은 예수 떠나서 하는 모든 일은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떠나서 일해요. 예수 떠나서 살아요. 예수 떠나서 우리가 밥 먹고 생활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를 떠나서 예수와 관계없는 먹고 마시고 일하고 땀 흘리는 모든 것은 무의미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예수 안에 거해야 되고 예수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를 떠나서는 구원도 없고 미래가 없습니다. 예수를 떠나서는 생명도 없고 천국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 신령한 복, 영적인 복이지요. 신령한 복, 부활의 소망입니다. 신령한 복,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의 약속입니다. 신령한 복, 우리에게 주시는 천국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활의 소망이 있지요. 죽지 않는 불멸의 약속이 있지요. 죽어도 영원히 사는 불멸의 약속, 천국의 약속이 있지요. 그래서 바울은 찬송하리로다. 우리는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불멸의 약속과 천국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여러분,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하나님은 영원 전에 이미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시간이 있기 전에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이 영원한 선택, 영원 전의 선택이기 때문에 참으로 감격스러운 거예요. 아, 여러분, 영원 전에 나를 선택하셨어요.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나 같은 존재를 영원 전에 이미 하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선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세우셨고 구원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감격스러운 것은, 하나님은 한 번 택한 사람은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그러면 왜 이토록 큰 사랑을 베푸셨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시간이 있기 전에, 왜 영원 전에 나를 택하셨는가? 그 이유가 있어요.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거룩하다 이 말은 하기오스라고 하는데 보통 성도를 하기오스라고 불러요. 그럼 이 뜻은 뭐냐? 구분되다, 분리되다, 그런 뜻입니다. 다르게 산다는 뜻이에요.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다르게 구별되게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세상 속에 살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지만 구별되게 살아야 돼요. 여기서 구별되게 산다는 건 세상으로부터 나가는 게 아니에요. 더러운 세상, 불의한 세상에서 내가 나온다? 여러분, 세상에서 나와서 어떻게 살아요? 우리는 세상 안에서 세상 사람들의 가치와 생각과 행동대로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약시대에는 나실인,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린 사람, 그들은 구별되게 살았어요. 하나님께 바쳐졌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 이 시대에 영적인 나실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신 목적이 뭐냐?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흠이 없다는 말을 아모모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구약의 희생제사와 관련된 용어입니다. 여러분, 제사를 드릴 때에 제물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제물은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흠이 없다는 게 뭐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정결하고 온전해야 합니다. 거룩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수천 번, 수만 번 죄를 짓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나올 때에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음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씻음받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예배 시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결하게 먼저 하나님 앞에 씻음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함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살려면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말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행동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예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숨을 들이쉬면서 예수 생각, 숨을 내쉬면서 예수, 예수, 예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 살아야 거룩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흠이 없습니다. 내가 오른발 내밀 때에도 예수, 왼발 내밀 때에도 예수, 행동할 때에도 예수와 함께, 그리고 내가 정말 마지막 하루를 마치고 또 하루 내가 잠자리에 들 때도 예수와 함께, 여러분 일생을 마치고 마지막 숨을 거둘 때에도 예수와 함께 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예요. 소련의 우주비행사였던 유리 가가린, 아주 그 무신론자로 유명하지요. 이 사람이 강연을 많이 다녔어요. 똑같이 그 우주선을 탄 그 우주인 가운데 아주 유일하게 특별히 또 특, 특징나게 하나님을 부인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초등학교에 가서 강연을 했어요. 내가 지구 밖으로 나가서 우주를 다녀봤는데 하나님도 없고 또 승천했다는 예수도 없고 천국도 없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박수를 치면서 환호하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때 한 아이가 손을 번쩍 들어요. 그리고 일어나는 거예요. 큰 소리로 말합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예수님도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계십니다. 천국도 내 마음에 있습니다.
하나님, 천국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당신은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보기 위해서, 예수님 보기 위해서 우주선을 타고 지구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어요. 나는 지금도 이 교실에서 예수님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얼마나 당당해요? 얼마나 분명합니까? 얼마나 확실합니까? 나는 이 교실에서도 예수님을 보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와 함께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뭐 일터에서나 동네에서나 어디서나 항상 예수를 보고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와 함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뜻을 세우셨을 때에, 계획하셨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계획하신 그때 하나님 마음이 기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뭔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셨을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거지요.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잖아요. 이 예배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요. 예수 없으면 구원도 생명도 예배도 그리고 미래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본래 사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으나 하나님이 가족을 삼아 주셨어요. 우리는 본질상 태어날 때부터 진노의 자녀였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엄청난 선택의 은총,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택의 은총, 이 은총, 도대체 왜 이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셨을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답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러분 보세요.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입니다. 지금 삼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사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오 절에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육 절에서는 그의 사랑하는 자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떠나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그 영광스러운 영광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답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셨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시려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시려고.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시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송하고 또 찬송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노래하고 또 노래하고 찬양하고 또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랑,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오늘 영광의 찬송, 영광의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우리, 예수를 만난 우리, 예수를 소유한 우리, 예수의 생명이 있는 우리, 우리는 늘 날마다 찬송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생토록 찬송해야 합니다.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이 은혜를 찬양하고 찬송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만났어요. 내 안에 예수가 있어요. 예수가 모든 것이고 예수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가 있고 예수를 모시고 예수와 함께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송하고 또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